당신의 하루는? 식사하고, 업무 보고, 공부하고.
It's a brand new day.
지금은 떠나야 할 시간.
I'm gonna make
배낭을 둘러매고 갑갑한 일상을 벗어나 나만의 여행을 떠나보세요.
this feeling could ever be so
새로운 나를 만나는 특별한 시간. 따사로운 햇살 속 느껴지는 상쾌함이 나를 더욱 자유롭게 합니다.
Do you wanna be?
높이 들어선 웅장한 건물 속 작은 여유와 더 넓은 세상과의 짜릿한 만남 속에 어느새 부쩍 성장한 나를 봅니다. 두근거리는 설레임에서 기분 좋은 편안함으로 자유여행의 시작, 하나프리.